다음 페이지 또 하나 한번 볼까요? 이건 저 공인중개사 시험 보신 분들이 여기 하나 배우죠. 동심원 이론. 부동산학개론 시간에. 한번 볼까요? 버제스라는 사람이 1925년도에 만든 건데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은요, 미국 시카고시를 갖다가 사례를 연구한 도시의 성장을 통해 1925년도에 발표한 자료예요. 당시 미국의 대도시에는 해외 이민자와 농촌 인구가 대량으로 유입되는 시기예요. 대량으로. 그러다 보니까 일자리를 찾아 대도시로 몰려든 사람들은 일단 도심부의 저급 주택지에 정착한 후 경제적 수준이 향상되다 보면 더 좋은 주거 환경을 찾아 외곽으로 이동하게 되는 거죠. 이것도 잘 보면요. 한번 볼까요? 서울에 사람들이 막 몰려와. 그렇죠? 서울에 막 몰려오는 거예요. 서울에 몰려왔다가 다 도심부. 왜? 아까 그랬지만 도심부에 뭐가 있었어요? 공장 다 많았잖아요. 서울도 영등포, 성수동 이런 데 다 공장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거기에 있다가 돈을 벌었어. 그래서 좀 더 주거 환경이 나은 곳으로 가려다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래서 그런 사이에도 정부가 딱 뭘 만들어요? 도시 외곽에다가. 네? 도시 외곽에다가 뭘 만들어요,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도 도시 외곽에다 만들어 놓은 자리가 있어요. 옛날에. 뭐냐면 양재 택지개발지구. 지금 양재 시민의 숲역에 있는 거 있죠. 그게 1980년 만들어진 양재 택지개발지구예요. 그 다음에 마포구 성산동 일대가 거기다 택지개발지구를 만들고, 강동 이런 데가 택지개발지구 만들고 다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다가 뭐 하는 거야? 사람들이 가는 거야. 그러다가 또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1980년 후반에 90년 초쯤 되니까 정부에서 신도시를 만들어. 그러니까 양질의 주택공, 우리나라 아파트 미친 데잖아, 그 당시 때가. 그러면 너구나 다 아파트는 고급형이고 다 부자들만 사는 거로 인식을 하니까 도시 외곽에다가 신도시를 만들어 놓고 아파트를 무지하게 때려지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나 아파트 사야 돼. 다 몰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기 신도시가 그래서 성공한 케이스인 거예요. 이게요, 외국 것도 보잖아요. 똑같아요. 그럼 한번 또 볼까요? 도심부에서 해당하는 중심 업무지구 제1지대라고 불러요. 1지대는 시민생활의 중심으로 이루어진 지역으로 사무소, 쇼핑가, 극장가, 금융기관, 호텔 등이 밀집하죠. 우리가 중심 업무지구, 다른 말로 뭐라고 불러요? 중심 상업지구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상업지구가 몰려있는 곳이 어디예요? 강북에는 어디예요? 사대문 안. 그 다음에 강남 같은 게 어디예요? 강남역 일대, 삼성역 일대 이런 데란 말이에요. 우리가 이걸 중심 업무지구 1지대라고 불러요. 근데 이런 데는 대부분의 사무소, 쇼핑가, 극장가, 금융기관, 호텔 등이 밀집되어 있죠. 그 다음에 중심 업무 지구의 바로 외곽의 경계지역에 형성하는 점이지대라고 불러요. 점이지대, 그건 이지대라고 부르는데 본래 부유층이, 유부층이 아니라 부유층이에요. 부유층이 거주하고 있었으나 중심 업무 지구의 확대로 인해 부유층은, 즉 유부층이라고 하는데 유부층은 뭐냐면 부자가 있는 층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거꾸로 다 우리가 부유층이라고 그러죠. 부유층은 좋은 주거 환경을 찾아 외곽으로 이동하게 되고 그 자리에는 숙박업이나 경공업 등이 들어옴에 따라 상업, 공업, 주거 기능이 공존하는 저소득층 주거지대가 형성이 되죠.
그러다가 점이지대에서 외곽에 형성되는 근로자 주거지대, 제3지대는 점이지대에서 이주한 근로자들이 주로 거주하는 지역이고요. 중산층 주거지대, 제4지대는 중산층 주택과 고급 아파트가 형성되는 지역이고요. 도시의 가장 외곽에 형성한 통근자 지대는 도시 경계를 넘어서 승용차로 30분, 60분대 교통시간이 소요되는 지역에 형성이 돼버리죠. 그래서 이게 보통점은 뭐냐면 1지대 중심 업무지구에서 주변지의 점이지대, 그 다음에 근로자층 주거지대 이렇게 해서 바뀌고 있다는 거가 점점점 뭐냐 도시가 확장되고 되면서 이렇게 도시가 만들어지더라 이거예요. 이때만 해도 굉장히 각광받던 이론 중에 하나 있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면요. 부채꼴 이론이라는 게 있는데 호이트라는 사람이 1939년도에 만든 거예요. 호이트의 부채꼴 이론은요. 미국 내 142개 도시의 공간구조에 대한 분석 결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잘 봐요. 아까는 동심원 이론은 뭐예요? 버제트가 한 권 하나, 한 곳만, 시카고 하나만 했는데 얘는 몇 개예요? 142개. 그럼 맨 밑에 보면 뭐라고 써 있어요? 맨 밑에 오늘날까지 가장 도시계획에서 인정받고 있으면 써 있죠. 그게 왜 그러냐면 봐요. 142개 도시를 갖다 분석한 거예요. 그러면 일단 저 통계학적으로 가장 우수하죠. 도시의 공간 구조에 대한 분석 결과를 토대로 연구된 미국 도시 주택지구의 구조와 성장이라는 논문을 통해서 1939년에 발표된 자료예요. 호이트에 따르면 주택지구는 도시 중심에서 도시 외곽을 향해 방사형으로 형성되어 있는 교통로 중심으로 확대되더라. 이게 지금 전 여러분들 잘 보시면 이게 맞는 거예요. 우리 여기도 보면은요, 도시 외곽 지역 같은 경우도 도시 중심지에서 도시 외곽 지역으로 가면서 다 어디가 형성이 돼요? 주택지구가 형성이 되잖아요. 뭐에 따라서? 교통로를 중심으로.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뭐를 중심으로 가요? 큰 간선도로와 아니면 뭐 전철 중심으로다가 움직이게 되죠. 이 과정에서 유사한 주택군들은 서로 모이게 돼요. 그래서 부채꼴 형태로 점차 외곽으로 형성되더라. 그 다음에 이때 상류층 주거지구가 먼저 형성되고 중류층 주거지구는 상류층 주거지역의 양측에 위치하는 경향이 있으며 저소득층 주거지구는 도시 중심부 바로 외곽에 많이 나타나게 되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 저소득층 중심지구로 딱 보면 몇 번이나 나와요? 3번이라고 나오죠. 1번이 뭐예요? 상류층 주거지역이 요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2번이 중류층 주거지역. 그 다음에 3번이 이렇게 저소득층 주거지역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뭐가 돼요? 중산층 주거지구 옆에 보통 따라붙게 돼 있거든요. 저소득층 주거지구가. 그러니까 이것도 잘 보면요. 냉정해 보면 한번 볼까요? 부유층이 살고 있는 1, 2대가 있어요. 그게 어디예요? 강남으로 따지면 반포잖아요. 반포. 그렇죠? 반포 이쪽이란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것들이 여기서 옆으로 가다 보니까 그러면 제2지구, 즉 중간층 주거지구가 이렇게 따지면 사당 쪽인 거예요. 방배 사당 쪽이에요. 그러다가 여기서 좀 더 벗어나면은 뭐예요? 3, 저소득층 주거지구가 있죠. 그게 어디예요? 저 상도, 사동, 1동, 2동, 3동, 4동이라는 지역, 관악구 이쪽이 뭐예요? 저소득층 주거지구예요. 지금요, 서울만 봐도요, 얘가 전형적인 이론이에요. 똑같이 흘러왔거든요, 지금까지.
이렇게 바뀌어요. 외곽지구, 도시 중심에서 바로 외곽으로 점점 저소득층 주거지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또한 부채꼴 이론에 따르면 도시 중심에는 중심 업무지구가 형성되고 이를 중심으로 수로와 철길을 따라 경공업지대가 부채꼴 형태로 형성되더라 이거죠. 그럼 한번 잘 볼까요? 우리나라에서 기본적으로다가 왜 영등포, 구로구, 그 다음에 성동구 이런 쪽에다가 왜 그 옛날에 공업지역이 많이 형성됐을까요? 하천이잖아, 하천. 기본적으로 중랑천 따라가지고 끝자리에서 뭐가 된 거예요? 성수동 일대가 그래서 만들어진 거고, 그다음 또 뭐야? 안양천 일대 중심으로 해가지고 뭐가 되는 거야? 그래서 다 영등포, 구로구 일대가 그때 공장들이 많았던 거예요. 옛날 공장은 제조 공장인데 뭐가 필요해요? 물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또 철길을 따라서 이렇게 경공업지대가 형성이 되고 부채꼴 모양으로 경공업지대에서 인접하여 저소득층 주거지가 자리 잡게 되고, 그러면 경공업지대에 인접하여 저소득층 주거지가 자리 잡게 되는 거 보니까 지금 현재 구로구, 금천구 쪽에나 영등포구 쪽에 가니까 엄청난 옛날 경공업지대에 있던 거야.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다 거기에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이 전부 다 뭐예요? 다 옛날에 저소득층인 거야. 최근에 2000년도 들어서면서 2004, 5년도 들어서면서 아파트 공장이 좀 생기고 그 후로다가 아파트 공장이 질산이라는 명칭이 바뀌면서 거기에 이제 뭐야? 근로자. 일반적으로는 뭐예요? 블루 셔츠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화이트 셔츠에 있는 사람들이 뭐예요? 화이트 칼라들이 들어가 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지금은 그 일대가 바뀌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 저소득층 주거지가 자리 있고 도시 중심으로 또 거리가 멀어지면서 중류층 주거지 및 고도층 주거지가 형성되더라. 오늘날까지 가장 도시계획에서 인정받고 있더라 이거예요. 그럼 여기 보시면은 5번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교통지구. 그 다음에 6번 보면은 산업지구. 그쵸? 7번 보면은 핵심지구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 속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그럼 교통지구 한쪽으로 뻗어나가면 교통만 쫙 뻗어나가는 거예요. 그럼 이런 자리가 어디 있어요? 1호선 라인 보면은 한번 봐봐요. 1호선 라인 보면 서울역에서 출발해가 용산을 거쳐가지고 어디로 와서 교통이 갈라져요? 구로에서 갈라지잖아요. 우리가 이걸 뭐라 해요? 교통지구라 부르는 거예요. 그 구로에서 갈라져가지고 한쪽으로 어디요? 인천으로 가고 한쪽으로 몰라? 수원으로 가잖아요. 그게 구로에서 갈라지잖아요. 전형적으로 옛날부터 있었던 자리인 거예요. 거기가 만들어지게. 우리가 교통지구. 그럼 교통지구 옆에는요. 대부분이 보면은 교통지구 옆에는 5번 보면은 교통지구 옆에 보면 6번 뭐예요? 뭐가 있어요? 산업지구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구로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서는 인천 라인하고 수원 라인에 쭉 보면은 뭐가 옛날에 뭐가 많아요? 다 경공업지역, 즉 공업지대가 많이 형성돼 있었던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교통지구 옆에 산업지구가 만들어지더라. 이게 전형적인 케이스예요.
이게 이제 우리 지금까지 가장 오늘날까지 가장 도시계획에서 가장 많이 인정받고 있는 이론 중에 하나가 부채꼴 이론이다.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보시면 다핵심 이론이라고 있어요. 다핵심 이론. 해리스와 울만이라는 사람이 1945년도에 만들어진 거예요. 도시의 교통수단이 점점점 발달함에 따라 도시 공간구조는 더욱 복잡하게 되어 이전의 이론들로는 충분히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이 발생함에 따라 새로운 이론이 등장해요. 그중 하나가 1945년 해리스 울만이 도시의 본질이라는 논문을 통해 발표를 해요. 도시가 커지면서 도심부 이외에도 사람들이 집중하는 지역이 발생하게 되며 이러한 그러한 곳을 새로운 핵이 형성되더라 이렇게 나와요. 첫째, 특정한 요건을 필요로 하는 기능들은 요건이 충족된 지역에 집중하게 되더라. 즉 도매업 지구는 어디로 가요? 교통이 편리한 외곽에 만들어지더라 이거죠. 그럼 교통이 편리한 외곽에 보니까는 우리나라도 보면은 서울 같은 경우도 보면요. 교통이 편리한 외곽 지역에 전부 다 뭐 있어요? 다 유통시설이 있어요. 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서부 트럭 터미널이나 남부 트럭 터미널이라든지 아니면 유통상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디 있어요? 다 도시 외곽에 있잖아요. 그다음에 둘째, 같은 종류의 활동을 직접적으로 직접함으로써 직접의 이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한 곳에 집중하게 되죠. 그러면 같은 종류 활동하는 걸 직접화함으로써, 그래서 서울의 공구상가가 어디에 다 밀집돼 있어요? 구로 쪽에 밀집돼 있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옛날에 구로 쪽에 뭐가 많았었어요? 경공업지대가 많으니까 뭐예요? 공구상가도 그쪽으로 밀집대가 돼 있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성수동 같은 경우도 예전에 뭐가 많았어요? 출판 인쇄가 많으니까 인쇄소가 밀집돼 있죠? 그쵸? 근데 인쇄소가 밀집돼 있다 보니까 냄새가 많이 나니까 옆에서 덩달아 따라오는 게 뭐예요? 가죽 제품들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성수동 옛날부터 뭐냐면 인쇄 아니면 뭐예요? 가죽, 염색 공장 이런 것들이 많았던 거예요. 근데 이러다가 이제 서울에서 뭐가 이루어지냐면은 제조업 같은 경우는 내부에는 영등포 구로구에 있다 이런 것들이 옛날에는 중공업, 경공업이지만 중공업도 많았었단 말이에요. 제조하는 것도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86 아시안게임 하면서 88 올림픽 도심 내에 스모그 현상이 엄청나게 심했단 말이에요, 옛날에. 그러니까 스모그 현상이 너무 심해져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그걸 도시 외곽으로 뽑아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성수동에 있던 염색 공장은 어디로 가요? 동두천으로 보내버리고. 그 다음에 영등포 구로구에 있었던 그 많은 공장들을 어디로 내보내요? 어디로? 반월 쪽으로 만들어. 반월 공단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반월 공단으로 못 들어갔던 건 또 어디로 가는 거예요, 또? 경공업은 어디로 내가요? 가장 가까운 동네 어디예요? 안양으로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그래서 안양으로 다 빠진 거거든요. 다 그렇게 갔던 거예요, 다. 같은 종류는 같은 집적하게 돼요. 셋째, 집적함으로써 불이익을 초래하는 기능들은 서로 뭐예요? 분리하게 되죠. 집적함으로써 불이익을 초래하는 기능들은요, 분리를 하게 되더라. 넷째, 어떤 활동을 중심부의 높은 지대를 지불할 능력이 없어 외곽의 일정 지역에 집중하게 되더라. 한번 잘 봐요. 어떤 활동은 중심부의 높은 지대를 지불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외곽에 위치하게 돼요. 재미난 얘기인데요. 한번 볼까요? 실제 똑같은 현상이 벌어졌어요.
즉 공장이나 창고를 갖다가 보통 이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사업주들이, 이 사람들이 다 자가 소유를 하고 있으면 되는데 실제로 공장 중에 자가 소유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결국은 50% 미만이에요. 즉 뭐냐면은 50% 이상은 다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차가 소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차가 소유라는 말이 뭐예요? 자기가 임차인이 되는 거예요. 임차야, 임차. 그래서 차가 소유란 말을 해요. 그래서 임차인인 거야. 그럼 이 사람들은, 임차인들은 뭘 지불해야 돼? 임대료를 지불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임대료를 지불해야 되는데 여기 아까 있는 것처럼 중심부에, 도심의 중심부가 만들어지면서 여기에 뭐가 올라가요? 지대가 올라가면, 지대가 상승하게 되면은 똑같이 뭐도 올라가요? 임대료도 상승하게 되죠. 똑같잖아요. 그럼 임대료가 상승되면은 여기 가지고 있는 공장 창고인 사람들이 어떻게 돼야 돼? 차가 소유자인 사람들이 임대료가 높으면은 수익성이 떨어지니까 어디로 가요? 외곽으로. 임대료가 상승하면 뭐래요? 외곽으로다가 뭐요? 이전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재미있는 얘기 될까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 공통적인 거, 지금 현재 2010년 이후에 공통적인 게 임대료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공장 창고의 평당 임대료는요. 이거 수도권 얘기하는 거예요. 수도권은요, 평당 임대료가 3만 원이에요. 이 3만 원이 마지노선인 거예요. 이 3만 원이 넘어가는 순간 어디로 가요? 3만 원을 견디지 못한 사람들이 다시 어디로 가요? 이제 외곽으로 또 찾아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거 봐요. 그러니까 안양 같은 경우도 지금 최근에 이 임대료가 지대가 높아졌어요. 왜냐하면 안양 시내에 있는 중공업지역에 있는 데가 보통 중심부가 이제 뭐냐면 평당 얼마까지 올라갔냐면 이제 여기도 1,000만 원이에요. 지대가 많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이게 지대가 1,000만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임대료가 얼마예요? 5만 원 이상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견디지 못하니까 어디로 가요? 외곽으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외곽으로. 그래서 어디로 많이 가요? 외곽으로 빠져버리니까 안양에 있는 사람들이 값단 싼 곳에 어디로 가요? 시흥으로 간 거예요. 근데 시흥으로 가려고 했더니 시흥은 전부 다 뭐예요? 그린벨트 지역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공장 창고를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시흥으로 못 가. 왜? 그린벨트가 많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안양에 있는 사람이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땅 밑으로 내려다 보니까 어디가 보여요? 평택이 보여. 근데 평택도 보니까는 뭐예요? 평택도 갑자기 고덕신도시대 개발 방향 물어보니까 뭐돼요? 지가가 상승돼가지고 임대료가 비싸. 그 옆에 보니까 천안도 보니까 천안도 만만치가 않아. 그러니까 이거를 임대를 견딜 수 있는 사람은 여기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임대를 견디지 못하면 3만 원이 마지노선이면요. 임대료가 3만 원 있고 2만 5천 원 있고 2만 원 있고 15,000원짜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견딜 수 있는 애들이. 그러면 3만 원까지 견디는 애들은 평택 천안으로 가는 거고 2만 5천 원, 2만 원을 견디지 못할 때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증평, 음성 쪽으로 빠지는 거예요.
교통이 편리한 쪽으로 빠지게 돼 있어요, 애들이. 우리 아까 이론에 보면 뭐예요? 도서면이나 이런 것 중에서 보면은 교통이 좋은 곳으로 뭐 한다? 외곽 쪽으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전형적인 현상이에요. 그래서 이거 하나 알아두세요. 우리 서울에서는요, 그러니까 수도권에서는요, 평당 임대료가 공장이나 창고가 3만 원이 넘어가면요, 무조건 그 외곽으로 빠져요. 외곽으로. 그래서 최근에 많이 그 경기 북부 쪽에서는 뭐냐면은 고양시에 있었던 많은 공장 창고들이 어디로 가요, 이제? 갈 데가 없으니까 임대료가 높아지니까 어디로 가요? 파주로 가는 거예요. 이게 전형적인 현상이라고요. 그래서 여기 밑에 보면은 파란 박스 한번 보세요. 해리스와 울만의 다핵심 이론은 자동차가 일상화된 도시의 내부 공간 구조를 잘 설명하고 있다는 평을 받고 있으며 현대 도시 공간 이론의 중심축을 형성하고 있더라, 이런 거죠. 쭉 보면은 현재 전형적인 거예요. 서울도 이걸 보면 굉장히 맞아 떨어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사회 지역 구조 이론이라 해가지고 머디라는 사람이 1969년도에 발표한 자료예요. 1969년 머디는 미국의 여러 도시들을 대상으로 사회 공간 구조를 분석한 결과 세 가지 유형의 규칙성이 있음을 밝혔다. 그에 따르면 사회 경제적 지위에 따라서 직업이나 소득 등의 차이로 분류된 계층은 호이트의 부채꼴 이론과 유사한 공간 이용 형태를 보이고 있고, 가족 구성이나 세대 유형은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 형태를 나타내고 있으며, 인종 그룹이 있으면 서로 다른 인종끼리 분리되어 독자적인 지역사회를 형성하여 다핵 패턴을 이루고 있더라 이거예요. 미국 구조를 보니까. 그래서 미국에 보면은 그런 거 많잖아요. 무슨 뭐 차이나타운, 코리아타운 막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이게 전형적인 이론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런 것 때문에 만들어지기 시작했더라 이거예요. 머디는 이와 같은 세 가지 차원으로 구성된 도시 공간 구조의 형성 과정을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다. 첫째, 인종 또는 민족에 따라 서로 다른 거주지를 형성하더라. 소수민족끼리 각기 독립적인 거주지를 형성함으로써 여러 개의 거주지가 다핵 형태로 공간상에 분포되어 있더라. 서울 같은 것도 보면요, 되게 재밌어요. 이 조선족들이 많은 사는 동네가 있고요. 지역마다 다 보면 따로따로 돼 있어요. 가리봉동 같으면 가리봉동 엄청 크단 말이에요. 동으로 따지면. 가리봉동 안에도 한쪽은 중국 사람, 한쪽은 베트남 사람, 한쪽은 인도네시아, 태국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리고 서로 공간을 침범을 안 해요. 이게 특이한 현상이죠. 이런 것도 한 맞아떨어지고요. 둘째, 가족수, 자녀수, 연령, 혼인 상태 등의 가족 구조에 따라 거주지가 다르게 형성. 젊은 소가족 세대는 도심부에 거주하려는 경향이 있고, 잘 보세요. 여기 젊은 소가족이죠. 그러니까 젊으면서 1, 2인 가족들은 대부분 어디로 선호를 해요? 도심에 선호를 하고, 그렇죠? 대가족 세대는 뭐예요? 도시 외곽을 형성하려는 게 굉장히 많아요. 교회적으로 이렇게 하면 노년이 되면 다시 도시 중심부로 거주하는 것을 선호하게 되죠. 이게 1969년도에 이루어진 건데 잘 보여요. 노인이 되면 다시 도심 주거로 들어오거든요. 왜 들어올까요?
돈이 없는 사람은 도심 다시 주거로 도심으로 들어오질 않아요. 돈이 없는 사람들은 계속 외곽에 있다가 도심으로 들어오는 사람은 돈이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왜? 나이가 어느 정도 있으면 노인이 되는 나이가 어느 정도 때 써. 쓰는 게 풍족한 사람들 쓰게 되잖아요. 그게 어디가 편해요? 도심이 편하니까 도심으로 다시 들어오게 돼요. 이러한 경향에 의해 가족 형태에 따라 도시 중심부를 기준으로 동심원 형태의 주거지 형성하더라. 셋째, 소득 수준, 교육 정도, 직업 등에 따라 주거지가 부채꼴 형태로 형성되고 서로 다른 사회 경제적 계층에 따라 고급 주택지구와 저급 주택지구가 방사형으로 분포되더라. 근데 우리나라도 보면요, 이게 재미난 현상인데 우리나라 실제 그런데 미국이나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요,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도로를 이렇게 큰 도로를 하나 놓고 여기는 저층, 그러니까 저소득층이 많이 살고 여기는 고소득층이 많이 살고 이 도로를 하나 놓고요. 이런 현상 굉장히 많이 벌어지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도 점점점 서울만 해도 그렇게 점점 변해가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잘 찾아보면은. 이게 전형적으로다가 이제 몰려오거든요. 사실은 말이 그렇죠. 옛날에 지금 말이 그렇지. 좋은 최근에나 이태원 같은 경우가 좋아졌죠. 1980년도 같으면 이태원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뭐예요? 상당히 소득층이 낮은 저소득층이 많이 살았던 동네예요. 그러니까 이태원의 일부 구간, 즉 뭐냐면은 그 대사관이 많이 고르는 그런 자리만 일부, 한남동 일부만 빼고는 이태원 쪽엔 전부 다 저소득층이 많이 살던 데였어요. 근데 지금 어때요? 구조 자체가 변하는 거야. 개발 호재도 불고 막 불고 그러니까 거기가 뭐야? 고층, 그러니까 그 고소득층 주거지로 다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다음에 이론 보면요. 중심지 이론 중에서요. 도시와 도시 간의 공간 구조 이론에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크리스탈라는 사람이 1933년도에 만든 이론인데 뭐냐면 중심부는요. 중심지는 주변 지역의 각종 재화와 용역을 제공하고 지역 간의 물자 교환의 편의를 도모해주는 장소를 말하고 도소매업, 교통, 통신업, 행정, 교육, 기타 서비스와 같이 3차 산업의 기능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게 중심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중심지가 미치는 영향권의 인구가 많을수록 중심지의 기능도 커지게 되는데 중심지의 기능에 미치는 지역을 뭐라 한다? 배후 지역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때 배후 지역이란 말을, 배후지란 말을 처음으로 쓴 사람이 이 크리스탈러라는 사람이에요. 한마디로 뭐냐면 중심지는 뭐라 한다? 지역 간의 물자 교역을 하는 그런 재화나 용역을 제공하는 곳이고 그거를 뭐야? 향유할 수 있는 지역을 갖다 우리가 뭐라 한다? 배후지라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심지 이론이 이렇게 나왔던 거고요. 그러면 조금 더 한번 가서 한번 볼까요? 도시공간 구조의 변화, 미래의 도시공간 구조는 어떤 방법으로 변할까 이거죠. 여기 제가 써놨어요. 초고층 수직도시 또는 대심도 지하공간.
그 기존 교통 인프라는요, 인간과 화물의 수평적 이동이었는데 미래 교통 인프라는 수평과 수직 이동을 병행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초고층과 대심도로 연결하는 교통수단, 초고층 빌딩 간 연결 통로를 구축하는 등 이렇게 바뀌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뭐냐면은 압축도시, 즉 컴팩트 시티로다가 몰리게 될 거예요. 그러면 초고층 수직도시라든지 대심도 지하 공간이 만들어져도 압축도시가 만들어져도 이 공간 자체는 전부 다 기본 베이스가 뭘 깔고 있어요? 보조 공간 중에 하나, 철도 역세권을 중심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똑같아요. 지금도 미국부터 시작해서 선진국이 전부 다 이런 형태로 가고 있거든요. 잠깐만 뒤에 가면요. 그림이 이제 몇 장 있나 한번 볼까요? 뭐 희한한 말로 써 있지만 일단 러시아나 뭐 우크라이나 중에 하나겠죠. 러시아인데 러시아에서 유명한 사람이 이게 뭔지 알아요? 그림이요? 이게 뭘 것 같아요? 이게 앞에 천자 써있죠. 천. 높이 1000층짜리 도시 공간이에요. 수직 도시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수직 도시. 네. 그다음에 영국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뭐냐면 수직 도시예요. 뭐냐면 먼저 써있죠. 영국에서 수천 명이 살 수 있는 300m 수직 도시를 설계하는 거예요. 근데 이 두 가지 차이점은 뭐냐면요. 전부 다 이게 뭐예요? 이 안에 밑에 뭐가 깔려 있어요? 전부 다 연결하는 뭐예요? 교통수단이 깔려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기본적인 수직도시의 기본적인 개념은 뭐냐면은 다 철도 중심이에요. 여기는 이렇게 이 러시아에서 발표하는 1000층짜리에는 여기 몇 명이 살까요? 이런 거를 이걸 이렇게 여러 개를 뭐 3개, 4개 만들어 놓고 이거를 갖다 공중으로 이렇게 이게 공중으로 연결되는 다 뭐예요? 철도 막 이런 거예요. 이게 이 그림이 이게 수직으로도 올렸으니까 뭐예요? 아니 수직으로 올렸는데 내가 A동에서 살고 저 B동에 가고 싶은데 높이가 1000층인데 900층에서 살다가 900층에서 수직으로다가 초고속 엘리베이터 내려와가지고 다시 이쪽으로 갔다 이렇게 올라가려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뭐예요? 중간에 연결 통로를 만들게 돼. 이게 그 그림이에요. 이게. 이 사이즈 옆에 이게 빙빙 돌려 있는 게. 이런 거, 이런 거. 그러면 이것도 기본적으로 뭐냐면은 뭐다? 철도다 중심으로다가 다 재편되더라 이거예요. 그다음 다음번 그림 한번 보면요. 그 그림을 갖다가 제가 조금 나눠 놓은 거예요. 요 그림을 갖다가 아까 그림을 갖다가 요거 그림하고 이렇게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쭉 나오는데 재미난 거 한번 보세요. 중간중간에 뭐가 있어요? 녹색이 돼 있죠. 그 빌딩 안에다가 수직도시 안에다 뭘 집어넣었어요? 녹색 공간, 정원, 나무를 심어버린 거예요. 수직도시의 필수적인 형상이에요. 그 다음에 요 그림도 보면은 뭐예요? 이 바깥에도 이렇게 놓지만 그 안에다가 뭘 만들어요? 이렇게 공간, 이 휴식 공간에서 보면 뭘 만들어놨어요? 이렇게 나무를 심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 전형적인 거. 요 공간이 여기에 여기. 요 공간. 그럼 요 사이에 뭐가 심어져 있어요? 이렇게 큰 나무들이 여기다 심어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있는 사람들이 요걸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초고층 수직도시다. 왜 이런 얘기가 왜 나오냐면 왜 그럴까요? 이게 뭐냐면은요. 초고층 수직도시가 생기는 것 중에 뭐냐면은 이게 인간이 가장 극명하게 느끼는 거 하나 뭐냐면은 맞춰놓는 현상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높이를 경쟁하잖아요. 그래서 뭐냐면 삶의 질도 뭐냐면 높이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높이로 갈 때 보면은 이렇게 수직도시가 생겨서 사람들이 즉 뭐예요? 돈 있는 사람들이 이곳에 몰려 살게끔 되더라 이거예요. 왜? 왜냐면은 앞으로는요 결국 뭐예요? 직주 근접, 즉 직장과 주거지역이나 모든 향유할 수 있는 도시가 이 도시 안에서 다 끝나는 거예요. 여기는 주거 공간도 있고 휴식 공간도 있고 여가 공간도 있고 다 이 공간에서 끝나는 거예요. 요 도시 공간에서 신교통 수단 때문에 또 이런 현상이 또 벌어지고 있다는 건데요. 요거는요 조금 10분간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